안녕하세요. 아주다양한문제들 오마르입니다. 우리는 짝사랑에 빠지면 스스로 논리적인 판단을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오늘 영상이 자신의 상황을 가능한 한 냉정하게 판단하고 최선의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마르의삶.
우선 고백을 할 건가 말 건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스스로에게 확실하게 물어보세요. 정말 고백을 해야만 하는가? 왜냐면 고백을 한다는 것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속으로 뛰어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공해서 연애를 시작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내가 무엇을 얼마나 잃게 되는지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둘의 관계가 어색해질 수도 있고 어쩌면 모임에 더 나가지 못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최악은 그 사람과 아예 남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만약 전혀 모르는 사이다, 카페 알바생이라던가 소개팅 어플로 만났다던가 이런 경우는 리스크가 없습니다. 잃을 게 없으므로 고백할 때 한번 창피할 걱정만 하면 되겠죠. 하지만 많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짝사랑하면 무조건 고백해야 한다는 법은 없어요. 친구 사이로 곁에서 오래 지내는 것이 꼭 슬픈 일인 것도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그래서 주변에 휩쓸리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무언가를 잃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고백이 간절한가? 그리고 고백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성공 여부를 가늠해 봅시다. 사실 짝사랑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고백 성공률에 대해서 꽤 잘 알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생각을 무지하게 하기 때문이죠. 다만 내가 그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종종 잊어버립니다. 확률이 매우 낮은데도 행복회로를 과하게 돌려서 성공률을 높게 측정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거의 말만 하면 사귈 수 있는데도 고백에 대한 부담, 공포에 눌려서 자기 상황을 비관적으로 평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자는 퇴짜 맞고 심한 충격에 빠질 수 있고 후자는 문만 열고 들어가면 성공인데 그 앞에서 망설이는 꼴이죠. 이럴 때 너무 가까운 사람의 조언은 좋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분 자신만큼이나 객관성이 떨어져 있거든요. 조금 먼 사람, 살짝 남이라고 해도 좋을 사람에게 조언을 구해보세요. 나와 잘 지낼 필요가 전혀 없는 사람이면 좋습니다. 그들은 비교적 객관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 역시 나의 고백을 받아줌으로 인해 포기해야 할 것들이 생길지 모릅니다. 특히 친구로서 각별한 사이인 경우 고백하는 사람이 싫어서라기보다는 친구로서 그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거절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직장 같은 경우는 단순히 한 사람과 어색해지는 것이 아니라 직장생활 전반에 걸친 불편과 손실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원래부터 호감이 없다면 고백을 받아줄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학교나 사교 모임에서도 이와 같은 일은 있을 수 있지만 직장은 돈벌이가 걸린 환경이라는 점에서 더더욱 그렇죠. 마지막으로 고백을 부추기는 주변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고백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고백을 위해 시간을 두고 깊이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신중하게 기회를 보는 것과 겁먹고 망설이는 것은 다른 것이죠. 사람들이 근거 없이 고백을 부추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일이니까요. 자신은 아무 손해도 보지 않죠. 그리고 누가 누구에게 고백하고 그 뒷이야기를 듣는 것은 그 자체로 자신들에게 재미난 유희거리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서 하는 말들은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오마르의삶.
용기 있게 고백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들이대는 것만으로 좋은 결과를 얻기는 쉽지 않습니다. 고백을 하든 하지 않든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